반갑 빰빼.
그럼 저도 가보겠습니다.
반갑 빰빼. <laughs> 어. 가만.
에프오로 눌러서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와, 저 뭐야?
응?
김치볶음밥인가요?
아니, 이거 매우면 이거 이거하고 같이 싸서 먹어.
헉? 응.
매우면.
오케이.
음, 음,
감사합니다. 이거 이름 뭐예요?
음, 이게 아구찜.
아구찜.
음, 음.
감사합니다. 어, 낚시하면서 먹어야지. 잠깐만요.
유니님.
어, 근데 조금 맵다.
유니유니.
어, 매워.
뭐 넣었어? 어.
아, 아, 한국 음식은 이렇게 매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너무 매운데, 잠깐만요. 어, 눈물이 나. 아. 이래서 김이랑 같이 먹으려고 했구나. 아, 잠깐만, 이렇게까지 매울 줄은 몰랐는데. 잠깐만, 어떡해?
사장님 물을 좀 주세요.
어허, 쉣.
그 물고기 나랑 좀 닮았어.
음. 응? 검색해볼게. 무, 무서워요. 뭔가 닮았는데 하나도 안 닮았어. 우리 아는년이도 귀여운데 왜, 왜 고양이가 물고기, 물고기 닮았어?
붉은 진실을.
<laughs> 아, 그게 아니라니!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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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그게 무슨 소리니? 아, 그냥, 진짜, 진짜 너무하다. 진짜 너무하다. 와.
유니야, 근데 왜 웃어?
재밌었어. 아니, 다, 다 웃었잖아. 키키키키키키 이러고 있잖아. 왜 유니만 웃으면 안 되는데. 너도 웃어주면서!
아 그냥 뒤질게.